와. 여러분, 오늘 영상 진짜 짧거든요? 순식간에 완성하는데 또 너무 맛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. 고기는 채끝 등심으로 할 건데요. 고기 덩어리가 큼지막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잘라주세요. 찹스테이크 질겨서 좋아하지 않는다는 분들이 종종 계시던데 기름이 없는 부위를 사용할 경우에는 굽기 조절이 어려워서 조금만 오래 볶아도 질겨지면서 퍽퍽한 찹스테이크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기름이 많은 부위로 사서 하면 조금 오래 볶아도 괜찮아요. 밑간은 올리브유, 소금, 후추 살짝 뿌려주시면 돼요. 채소도 좋아하는 거 두 가지 정도만 있으면 돼요. 이건 미니 파프리카인가요? 저는 냉장고에 양파, 파프리카 있어서 넣어줬고요. 양송이가 또 찹스테이크랑 너무 잘 어울려서 넣어줬습니다. 마늘도 꼭지 따서 준비해주세요. 먼저 팬을 달궈주시고요. 올리브유랑 버터 넣고 버터가 다 녹았을 때 마늘을 넣어주세요. 살짝 익었을 때 고기를 넣을 거예요. 고기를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양면이 잘 익을 수 있도록 잘 뒤집어주세요. 이제 고기가 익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스테이크 소스 4, 굴소스 2, 케첩 2, 올리고당이나 알룰로스 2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잘 섞어주시고 너무 큰 고기들만 살짝살짝 잘라주세요. 잘 익었다면 썰어놓은 야채들을 넣어주세요. 잘 볶아주시다가 소스 넣고 볶아주세요. 소스 넣고 나서 꼭 센 불에 볶아줘야지 물이 생기지 않아요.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볶아주시면 돼요. 뜨거워. 밥은 전자레인지 데워서 준비해주시고 플레이팅 할게요. 오늘은 뭘 먹을까 고민하셨던 분들, 퇴근하고 20분이면 완성되는 레스토랑급 찹스테이크 어떠세요? 진짜 간단하고 맛있으니까 꼭 따라해보세요. 와, 이거 진짜 밥도둑이에요. 아래 고정 댓글에 주말 요리나 특별한 날 요리로 딱 어울리는 스테이크 영상도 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꼭 봐주세요.